그러니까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게 자꾸 생각이 들어요. 내가 편하다고 생각해서 너무 편하고 좋아, 너무 편하고 좋아 이러면서 사용했던 그 모든 문명의 이기, 그러면서 자꾸만 허약해져가는 나의 신체, 우리가 정말 앞으로 남고 뒤로 밑지는 장사를 평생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안녕하세요. 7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임시 시냇물이 생겼어요. 아우, 시원해. 오자마자 시원해. 와. 졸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 아, 비 피해 입으신 분들께는 참 마음으로 죄송합니다. 장마에 집중호우에 비 피해 입으신 분들이 맨발 걷기 영상 보고 계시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망연자실해 있는데 누군가는 산에 와서 비 와서 시원하다고 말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부디 인명피해 없이 빠르게 일상이 복구되기를 바랍니다. 하도 많은 비가 와서 길 상태가 어떻게 변했나 찬찬히 보면서 조심조심 올라오다가 영상을 다시 켰습니다. 괜찮네요. 비 많이 왔었는데 막 안전 안내 문자도 많이 왔었는데 저는 비가 막 쏟아지면 그냥 맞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어요. 그런데 잠시 소강 상태인가 봅니다. 아주 잠시. 저 내려갈 때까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안 합니다. 비가 와주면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비 맞지 뭐. 비가 안 와주면 감사합니다. 그죠? <laughs> 휴대폰 걱정이라도 안 하고 촉촉한 산길을 이렇게 걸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어떤 영상을 하나 발견했어요. 그거 보고 마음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에휴, 거기 진짜 맨발 걷기에 맨도 모르시더라고요. 그런데 맨발 걷기 쉽게 하는 방법, 어싱 집에서 쉽게 하는 방법 이렇게 제목을 달아가지고 사람들을 현혹시키고 그분의 <laughs> 영상 내용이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바닷가에 가서 소금물 어싱을 한다고 하죠. 그러니까 집에서 족욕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따뜻한 물을 받아 하시면 더 좋고요. 족욕에 <laughs> 할 때 핑크 솔트 등 아주 몸에 좋다는 소금물 좀 풀어가지고 염분기가 있게 해서 족욕을 하면 그게 바로 바다 어싱입니다. <laughs> 또 하나 있어요. 발에 자극을 줘서 마사지기 효과가 있어서 건강에 좋다고 하니 맨발 걷기랑 똑같아요. 찜질팩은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laughs> 뭐래더라? 2분간 데펴놨나? 아휴, 그걸로 <laughs> 발에 팩을 하십시오. 핫. 혼자서 막 떠들고 있는데 뒤에서 뭔 소리가 살짝 나나 보니까 막 어떤 등산객 한 분하고 아는 분들하고 지나가시네요. 아, 저럴 때 민망합니다. 제가 막 신이 나서 뭐라고 뭐라고 하고 있는데 왜 뒤돌아보면은 바로 뒤에 누가 계셔. 그러면서 저 사람은 뭐지? 이렇게 쳐다보면서 가실 때 참 민망합니다. 그래서 아, 찜질팩이면은 맨발 걷기 효과가 난다고. 아유, 진짜 제가 평소에 맨발 걷기를 오해하고 당치 않은 <laughs> 말씀들을 하시는 그런 상황을 볼 때 불편해하는 얘기는 또 다 하시더라고. 굳이 불편하게 산으로 가실 필요가 없어요. 집에서 편하게 안전하게 수시로 맨발 걷기 하실 수 있습니다. 그게 말이야. 아유, 빵꾸똥꾸야 진짜. 뭐야 저기 뭐야. 와, 성난 파도가 되었다. 가보자, 가보자. 그래서 제가 전부터 말씀드리고 싶었던 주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아휴, 저게 아닌데 하고 겹쳐졌어요. 편하고 간편하고 쉽게, 쉽고 간편하게, 그거 정말 쉽고 간편한 걸까요? 어제는 또 그 영상 보고 나서 바로 어떤 광고가 하나 또 눈에 귀에 쏙 들어왔는데 세탁세제 광고인데요. 실제로 사실은 세탁세제가 아니라 세탁조 청소 세제입니다.
와. 거기서도 뭐라고 하냐면 쉽고 간편하게 쏙 하면은 이제 세탁조 세정제가 하나에 1회분씩 포장이 돼 있어서 톡 던져요, 배우가. 그러면은 세탁조가 깨끗해지는 그림이 나옵니다. 다시. 아, 잠깐 끊었다 갈게요. 오늘은 이렇게 도전을 하고 애를 써보고 그럴 날은 아닙니다. 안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 편리함, 간편함, 이거가 말이죠. 진짜 편리하기만 한 게 맞을까요? 우선 1차적으로 편하게 자동차들을 타고 다니다가 걷기조차 안 하는 생활 습관이 자리 잡고 몸이 많이 아프게 됐죠. 그래서 그 편리했던 시간들을 다시 질병, 불편함, 통증, 병원에서의 치료에 다시 다 도로 갖다 바쳐야 되죠. 그리고 세탁기는 뭐 어쩔 수 없죠. 그건 써야 돼. 너무 인간의 에너지가 많이 드는 행위가 세탁이기 때문에 세탁 기계는 써야 되는데 저는 건조기가 조금 그래요. 건조기가 저는 별로 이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건조기에서 나온 옷은 왠지 정전기가 더 많은 것 같고 뭔가 기분이가 별로예요. 건조기에서 나온 옷을 입으면. 그래서 이 장마철 정말 빨리 안 마르는 그럴 때 아니면 그럴 때만 최소한으로 건조기는 쓰고요. 네, 가능하면 옷도 햇빛을 보게 해서 말려서 입는 걸 좋아합니다. 그건 제 취향인데 좀 그렇지 않을까요? 또 설거지 기계, 그것도 설거지가 너무 귀찮으니까 네, 기계에다가 맡기려는 건데 그걸로 인해서 물도 더 많이 써야 되고 세제도 또 필요 이상 많이 써야 되고 손으로 하면 최소한의 자원을 사용하면서 깨끗하게 설거지를 할 수가 있는데 영양제가 말이에요. 와, 여기는 발이 너무 아프다. 와, 이 흙이 다 씻겨 내려가서요. 고난의 길인데? 오늘 발 담그는 거는 그래도 가보자, 가보자. 오늘 가보자입니다. 와, 발이 얼마나 아팠는지 몰라요. 그래도 다 왔다.
아까 그분들이 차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계곡에 발만 담그고 차 타고 가버리시네요. 저분은 맨발로도 아니고 등산객도 아니고 그냥 행락객인 거야. <laughs> 와, 물소리 어마어마하다. 오, 진짜 비가 많이 오긴 왔구나. 근데 저는 이렇게 떨어지는 물 옆에 있는 거 좋아해요. 전에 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기 저 납작한 돌 있죠, 저거 가운데 저거, 저기가 앉아서 발을 담그던 돌 판때기거든요. 저거 다 잠겼네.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깊다는 거죠. 저기는 안 들어갑니다. 안전하게. 물소리가 너무 크죠. 제가 요 무릎에 모기 물렸어요. 그래서 너무 화끈거려서 이렇게 계곡에다가 대고 <laughs> 아, 시원해. 이쪽 다리도 떨어지는 물을 맞으며 모기한테 물린 걸 치료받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소리가 너무 커서 여기서는 이야기를 이어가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잠시 시원한 거 좀 맛 좀 보고 저기 올라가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우와, 멋있다. 오, 재밌는 모험이었습니다. 저기를 건너오는데 물이 엄청 세가지고 조심조심. 여기도 서서 못 올라오고 손으로 짚어가면서. 그래서 제가 지금 저 물을 건너오면서 돌도 막 잡고 거의 기어서 이렇게 저렇게 다음 돌 생각해가면서 이렇게 다니는데요. 아, 내가 진짜 야생으로 살고 있구나. 산에만 오면. 그러니까 편리한 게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영양제로 얘기가 돌아가서 한 알이면 충분, 하루 한 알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자. 그게 아예 말이 안 되는 말이잖아요. 그리고 뭘 먹으면 이거면 간이 좋아지고 저거는 눈이 좋아지고 또 저거는 관절이 좋아지고 이렇게 다 부위별로 나눠가지고 그 영양제를 먹어야만 할 것 같은 광고를 때려내니까 우리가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그 돈도 참 힘들게 번 건데 말이죠. 그게 돈 주고 사서 먹는 게 사실 본질을 생각해보면 편리한 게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이야.
그리고 몸이 부위별로 나뉘어서 각자 독립적으로 생활하고 있는 애들이 아닌데 뭘 먹으면 간에만 좋고 뭘 먹으면 눈에 좋고 그걸 안 먹으면 눈이 좋아질 수가 없고 막 이런 이상한 생각에 우리가 사로잡히게 됐죠. 다 광고 때문인데 맨발 걷기 하면 다 좋아지는데 <laughs> 온몸이 전신이 싹 다 좋아지는데 돈도 안 드는데. 그리고 그래서 편리한 게 진짜 좋은 거냐 한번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탁기도 말이에요. 편하게 쓰다 보면 그 안에 분명히 물때가 껴가지고 또 다시 위생이 안 좋으니까 그것에 대해서 더 독한 세제를 사용해서 세탁조 청소를 하고, 그리고 요리 같은 것도요. 간편한 밀키트 아니면 인스턴트 음식 이런 거, 간편한 거 잘 생각해 보면 간편한 게 우리가 이렇게 덜 건강해지거나 아파지거나 하는 것의 주범일 때가 많아요. 저는 제가 가장 즐거워하는 불편함이 다림질입니다. 전에 봄에 영상에서 <laughs> 다림질 이제 안 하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랬는데 아유 못 끊었어요. 개가 덩을 끊지 <laughs> 못 끊었어요 다림질. 그래가지고 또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밤에 취미생활이에요. 밤에 아무 소리도 안 나는 조용한 취미생활. 맨발 걷기 영상 틀어놓고 다림질하면 진짜 짱 재밌어요. 손수건도 다리고 셔츠도 다리고 바지도 다리고 면티도 다리고 <laughs> 그래갖고 주름이 쫙쫙 펴져서 예쁜 옷이 돼가지고 싹싹 이렇게 하나씩 펼쳐놓으면, 그리고 싹 다리고 나서 이렇게 뒤돌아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막 스트레스가 쫙 풀려. 예, 그거는 이제 저만의 취미 생활입니다. 그러니까 꼭 다림질을 하셔라 그런 건 아니고, 근데 한번 해보세요. 여름에 면티도 다려서 입으면 기분이 정말 좋아요. 내가 막 되게 좋은 대접을 받는 것 같고, 새로 산 옷 입는 그 기분 있잖아요. 근데 요즘에 새로 산 옷도 그냥 입을 수가 없죠. 빨아서 입어야 되죠. 그러니까 쫙쫙 펴져서 칼주름 잡힌 면티 언제 입어보겠어요. 근데 내가 그렇게 다림질해서 나한테 입혀주면 정말 기분이 좋아요. 귀한 사람 된 것 같고 대접받는 것 같고. 그러니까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게 자꾸 생각이 들어요.
편리하면 이쪽에서 앞으로 남고 뒤로 밑진다는 그런 말 있죠. 장사꾼들의 말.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 우리가 그러고 있는 건 아닌가. 지금 아휴, 내가 편하다고 생각해서 너무 편하고 좋아, 너무 편하고 좋아 이러면서 사용했던 그 모든 문명의 이기, 그러면서 자꾸만 허약해져가는 나의 신체, 우리가 정말 앞으로 남고 뒤로 밑지는 장사를 평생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 광고 속의 문구, 모든 제품에서 좋아하는 그 문구, 간편하게, 편하게, 손쉽게, 그것에 세뇌당해서 진짜 살아감, 살아있음, 또는 살아갈 힘을 잊거나 잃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잘 생각해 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만 인사드릴게요. 남은 한 주도 화이팅! 감사합니다.